바로 갑시다. 일단 티티야. 나이스야. 괜찮아. 네덜란드? 아, 오베르마르스? 어? 은카. 와, 상탄데? 뭐야? 웬일이야? 와, 기대도 안 했는데. 역시 마음을 비우고 까야지. 쌉상타 나왔습니다. 에, 괜찮네요, 이거. 이천만에 몇 배야? 한 세 배는 되겠네, 그래도. 수수료 떼도. 그죠? 농굴 백만 원도 안 한다고? 아, 그래? 어? 뛰었어요? 갑자기 뛴다고? 굴, 굴리트. 굴리트! 시작 좋고요. 아, 골, 굴리트. 아! 갑니다. 굴리트. 굴리트의 기운을 받아서. 아, 아 조절. 오 원인가? 스, 아! 스콜스! 죄송합니다. 오늘만 비제이 직거만 하겠습니다. 일단 티티 시즌 좋아요. 아, 오 원인가? 얼마지? 와, 상타야! 개상타. 어제 걸었다야. 시청자분 거 깠는데, 어제는. 첫 봤다 좋구요. 진짜 잘 나온 거야, 이거. 뭐야, 오천만 원짜리. 괜찮게 나왔어요. 걷지만 않으면 돼, 일단은. 일단 뛰, 뛰긴 했는데, 농협이라서. 어? 어? 아, 야, 나 호나우두인 줄 알고 깜짝 놀랐어. 십상타! 호베르투 까를로스. 야, 나 호나우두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, 야. 농어돈 은칸 줄 알고. 와, 엄마. 나 깜짝 놀랐어, 나도. 그래도 구천만 원이에요, 여러분. 지금까지 다 상타. 역시 비제이 남거만. 지리고요. 아, 나도 깜짝 놀랐어. 나오는 줄 알고. 지리고 우지고. 이제 없지? 스케줄 이제 없지?
Let's go show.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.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. Let's go show. 화려한 조명 속에. 이제.